BMI, 뭔가 비밀 코드 같죠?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. 바로 여러분의 몸에 대한 이야기랍니다. 비엠아이는 체질량지수, Body Mass Index의 줄임말이에요. 키에 비해 몸무게가 건강한 범위에 있는지 알아보는 아주 간단한 계산 방법이죠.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킬로그램으로 된 몸무게를 미터로 된 키의 제곱으로 나누면 돼요. 어렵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온라인 계산기가 엄청 많으니까요. 비엠아이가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사 점 오 사이라면 정상 범위예요. 그보다 낮으면 저체중일 수 있어요. 높으면 과체중이죠. 하지만 비엠아이가 완벽한 건 아니에요. 근육과 지방을 구분하지 못하고 실제로 얼마나 건강한지도 알 수 없거든요. 그러니까 비엠아이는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세요. 김연아 선수처럼 근육량이 많은 사람은 비엠아이가 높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계산해 봤나요? 좋았어요. 이제 그 숫자가 무슨 뜻인지 알았죠?